다 막 주먹만 휘두른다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네. 이게 막싸움이 되는 거예요. 없잖아. 자, 오늘은 우리가 왜 일반인들은 자꾸 개싸움이 되는지, 그리고 개싸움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훈련을 가장 먼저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거예요. 자, 볼까요? 자, 우리가 먼저 생각하기에 개싸움이 되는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뭘까요?
겁이 많아서.
겁이 많아서? 왜 겁이 많을까요?
맞기 싫어.
뭐가 무서워? 어, 그쵸. 다시 뭐, 뭐라고요?
맞는 게 무서워서.
그쵸. 맞기 무섭기 때문에 주먹을 휘두르죠. 그리고 상대방이 다가오면은 허둥지둥 대면서 허우적대죠. 그래서 개싸움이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면은 어, 선수들이 공방이라는 거를 해요. 그거는 공격과 방어를 하는 거라고. 근데 방어할 줄 모르니까 우리 오락실에서 처음 간 사람들 막 공격만 따다다다다 누르잖아요. 그것처럼 서로 공격만 해야 되니까 개싸움이 되는 거야. 그게 바로 개싸움이 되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그래서 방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 중에서 두 가지를 배워볼 거예요. 첫 번째는 이제 가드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패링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회피가 있겠죠. 크게. 그 중에서 앞에 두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오늘 연습을 해볼게요. 밟아주세요. 스텝. 밟아주시고, 오케이. 자, 셋, 셋, two, 셋, two, one, two, one, two, 훅, 빵, 그렇지. One, two, 훅, 빵, 그렇지. Two, 훅. 이런 식으로. 셋, one, two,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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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Two, 훅, 훅. 오케이. 좋다. 음. 음. 잽, 잽, two. 그렇지. 연타 갑니다. One, two, one, two. 으로. 발도 한번 섞어 볼게요. One, two, 빵. 그렇지. Two, 훅, low. 그렇지. 잽, low. Two, 훅, low. 그렇죠. One, two, one, two, low. 그렇지. Two, 훅, low. 구호 살짝 없이 가볼게요.
아, 오케이. 맞는 거고. 이쪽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지금 이거 훈련한 지 딱 며칠째죠? 두 번째죠? 네. 네, 다니신 지 이거는 훈련한 지 이틀 안, 이틀? 오케이. 어. 삼 주 안 되셨죠? 아직. 네. 네. 보시다시피 어, 가드하는 걸 먼저 연습을 충분히 해주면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어도 이게 침착하게 어, 대응을 하는 법을 익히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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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훈련을 같이 페어로 항상 해주시는 거예요. 어, 나중에 스파링을 실제로 할 때도 그렇고 실전에서 당황해서 허우적거리지 않겠죠. 자기 거리에서 뭐 상대방 공격이 들어와도 대처할 수 있으니까 네, 당황하지 않는다고. 저는 사실 모든 체육관이 그 먼저 가장 주먹에 대한 무서움을 없애주기 위해서 이런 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이제 기본적으로 뭐 스텝부터 밟고 원, 투 치고 기본기를 막 익히는데 되게 오랜 시간을 투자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막상 어, 자세가 좀 나오는데 샌드백 좀 잘 치는데 해가지고 스파링을 붙으면 어때요? 허우적대고 서로 막 흥분해가지고 치기 바쁘죠. 맞죠? 방어를 모르니까 일반인들은 계속 다 막 주먹만 휘두른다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이런 식으로. 네. 이게 막싸움이 되는 거예요. 방어가 없잖아. 오케이? 네. 그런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초반에 기본기 훈련과 이런 방어 훈련이 항상 같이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우리가 개싸움이 되지 않기 위해서 가장 먼저 훈련해야 될 그런 두 가지 방어법에 대해서 트레이닝을 해봤는데요. 어, 지금 여기 아래 보시면은 이제 동탄 킥복싱룸에 오시면요, 일반적인 체육관에서 잘 알려주지 않는 그런 어, 기술과 디테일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다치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오세요. 네. 히트맨 권코치였습니다.